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왔을 적에 저 멀리서까지 와서 소리 지르고 욕하고 때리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도 조금 있다가 형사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보호자랑 와서 꼭 든든합니다. 또한 네, 오늘은 많이 맞지 않으려고 맞아도 법정 대응하려고 네, 보디캠도 가져오고 몰카도 준비했습니다. 사전에 고지를 하니까 알고 나한테 욕하고 침 뱉고 소리 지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칭 단역배우 두 자매 자살엄마 장연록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의 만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귀하고 귀하답니다. 강간범인 아들이 네, 남광 세르빌라 3층에 꽃땡똥이요. 네, 여러분들 죽은 자식도 자식입니다. 잡아떼고 모른다, 취향이 아니다 라고 하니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자살했습니다. 내 가정은 풍비박산이 되었습니다. 지금껏 13년 동안 지금껏 모른다 하니 2004년도부터 모른다 하니 알 때까지 알릴 때까지 네, 우리 딸들의 명예 회복을 위해서 할 것입니다. 시끄럽다고 하지 마세요. 시끄럽게 시끄러워야 알리는 겁니다. 시끄럽다고 하지 마세요. 여기 사는 강간범인 가족을 몰아내십시오. 그러면 저는 여기 무엇으로 와도 이 동네에 오지 않습니다. 일단은 죄송합니다. 주소 서울 양천구 중앙로 53길 29 남광 세르빌라 네, B동 3 땡똥입니다. 호.
2004년 주식회사 월더 캐스팅의 강력 성추행범인 조똥땡 주민번호가 590416이죠. 보조반장으로 조땡똥 밑에서 근무하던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입니다. 이곳에 거주하는 강간범인이요. JTBC 이규현 스포트라이트 144회 방송에서 국부집소 딱 두 번밖에 안 만났다. 제보자 118회에서 전혀 모른다. 본 적도 없다. 진실추적 탐사 코드 30회 방송에서 떳떳하다 막말했어요. 첫 번째 강간범인이요. 네, 이 어떻게 엄마가 그냥 둡니까? 밝힐 겁니다. 진실을 밝힐 때까지 첫 번째 강간범인이 이곳에서 거주하는데 쫓아내고 다른 곳으로 갈 때까지 여기서 시위를 할 것이고 알릴 것입니다. 몰아내십시오. 네, 반상회를 하든 신고를 하든 해서 몰아내십시오. 엄마는 엄마니까 엄마는 엄마의 모성애로 와서 할 것입니다. 2004년 8월 10일 약탄수를 먹여 강간, 그 후 강금 7번 강간당한 순간 이미 뇌가 파괴되어 정신줄을 놓아버렸습니다. 소라 큰딸, 네, 어떻게 해가지고 한번 녹음이 됐었어요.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핸드폰 녹음 내용입니다. 괜찮아요. 핸드폰 녹음 내용 첫 번째, 제 딸한테 야! 어! 하고 싶어서 그래? 넌 내가 앞으로 씨발! 그러죠? 강간범인들이 그거 언제나 올감이 있죠. 동영상 유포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너는 시발 동영상 유포하면 시발 11번, 시발년아 크게 12번, 존나 13번, 존나게 15번, 양소라는 시발 존나 콜레더라, 양소라는 시발 콜레더라 8번. 네. 네, 어떻게 미치지 않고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네, 이렇게 대학원생 제 딸이 시급 5,000원 알바 갔다가 이렇게 강간당하고 미쳐서 그 훗날 제정신 돌아와 살 수 없어 자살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척에 두고 처벌 못한 법, 이것이 법치국가인지 나라에도 물었고 묻고 현재도 묻고 있습니다. 딱 두 번밖에 안 만났다 하면서 한약, 그것도 유산시키는 한약을 한 박스를 제 딸께 먹으라 만날 적마다 먹지 않았다며 많이 많이 때렸습니다. 제 딸께서. 저는 아까워서 하늘에 맹세합니다. 단 한 차례도 때리지 않았습니다. 네, 착하고 공부 잘하고 맞다리고 5대 독자의 장녀고, 네, 제왕절개에서 나왔습니다. 어떻게 때릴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첫 번째 강간범인이 제 딸을 그렇게 많이 때렸답니다. 그 한약을 저희 동 한약 한 박스를 제 딸께서 그 한약 한 박스를 하나 한 개씩 가위로 잘라 하수도에 버렸는데 저희 동네에 3 이후까지 독한 냄새가 진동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 애미 고땡똥 저한테요, 귀하고 귀중한 아들을 왜 곳곳마다 찾아다니면서 괴롭히냐고 정신병원에 가 있을 정신병자년이랍니다. 제가 어떻게 자식이 다 죽었는데 안 미치고 살겠습니까? 그게 더 이상하지 않습니까? 정신병원에 나를 보내려면 네가 입원을 하고 병원값을 주란 말이다.
네, 네 딸들을, 네 딸년을 니년이 죽여놓고 왜 귀한 아들을 못 살게 하느냐? 정신병자년이라고요. 네, 정신병자니까 와서 이렇게 얘기한다. 너를 죽이면은 깜빵을 가야 하니까, 저 깜빵을 가야 하기 때문에 너를 못 죽인다. 법이 없으면 너는 벌써 내가 2004년도에 죽였단 말이다. 그래, 나보고 미친년이라고 하는데 미쳤다. 어떻게 안 미치고 살겠느냐?
좀만 줄이시라 빨리.
병원에서 소리소리 파출소여도 고래고래 소리질러 경찰관들이 제지하고 막았었습니다.
조금만 줄여요.
네,
좀만 줄이세요.
다 했어요. 그토록 귀한 아들이면 좀 좋은 대학 나오게 하고 좋은 직업을 갖게 했었어야죠. 애비 빼고 애미 여동생과 첫 번째 강간범인 가족 집단이 그것도 초라한 엑스트라를 직업으로, 귀한 아들은 보조반장으로 초라한 인간도 아닌 것이 강간하고 대학원생인 제 딸께 약 먹여 협박하고, 네, 라이터불로 음물을 태운다, 얼굴에 칼로 그은다 때리면서 강간한 그 아들이 그토록 귀한 아들이랍니다. 그토록 귀한 아들이랍니다. 보건 전문대에 나온, 네. 들고 있어. 안 들고 여기 카메라거든. 어떻게 제가 제정신으로 살았겠습니까? 강간당한 순간 제 딸은 뇌가, 이 뇌가 파괴되었습니다. 지갑 빼앗아 이것저것 다 사고 돈 요구, 친명의 요구. 네, 이것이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입니다.
2년이 다 되도록 조사받아 검찰에 넘겼는데 첫 번째 강간범인이 수도 없이 동생 팔아넘긴다, 집에 불 지른다, 동영상 유포한다라고 협박하여 끝내 고소를 취하를 했기에 오늘날 현실의 이 혐의가 20년이 넘도록 곳곳에 다니면서 돈, 억, 억은 경비로서 씁니다. 이것이 모성애입니다. 초창기엔 혼자 다니다 숱한 고통을 겪었었죠. 침을 뱉질 않나, 욕을 하질 않나, 확성기를 뺏질 않나, 가슴을 때리지 않나, 현수막을 몸자보를 뺏질 않나, 들고 있는 전단지를 뺏어가질 않나. 네, 다는 아니고요. 또 일부 주민들은 많은 또 동정도 하고 호응도 해 주셨습니다. 네. 그러다 집하라 경호원들 2명씩 동행하여 시위했었습니다. 13년 동안요. 앞으로도 제 목숨이 다 하는 날까지 합니다. 저는 자살합니다. 첫날에 첫 번째 강간범인은 눕혀서 데리고 간다고 판사님한테 마지막 얘기를 하라고 했을 때 했습니다. 그래도 떼고서 당했는데 네, 무혐의로 나왔었습니다. 그 또한 그 판사님도 정국도 판사님도 양심 있고 눈물 있고 자식을 키우시는 분 아닙니까? 법에도 법정에도 법전에도 네, 눈물이 있다는 것을 저는 참 의로 알았고 고마웠습니다. 이제 와서 고소할 때까지 생쥐보다 더한 강간범이니 이제 와서 애미를 고소했더니 드디어 고소를 했습니다. 네, 지금쯤 아마 고소장이 변호사님께서 고소장을 경찰서에 제출했을 걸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마 했을 겁니다. 이제는 네, 처벌할 때가 왔습니다.
네, 절반은 승리했습니다. 비록 처벌도 못하고 죽이지도 못했지만요, 거룩한 엄마의 노릇을 조금 했다 생각합니다. 올해는 꼭 처벌이 아닌 천벌을 받게 할 것이다. 거룩한 엄마의 이름으로요, 돈 160만 원 동생한테 빌려서 빼앗겼습니다. 그 또한 동영상 유포한다고 해서 건네줬답니다. 진범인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가 고소를 했어요. 첫 번째 강간범인 본적은요, 서울 양천구 목동 499, 옛날 주소 서울 양천구 목동 23-269, 26, 269, 귀빈빌라 가동 301호에 2005년도에 제 딸 소라와 찾아갔어요. 갔더니 달동네 아주 끄트머리 산꼭대기 달동네 끝자락에 살더라고요. 당뇨 환자 애비가 집안에 있더라고요. 이런저런 얘기했더니 애비월 첫 번째 강간범인이 아무 일도 아니니 신경 쓰지 말라 했대요. 애비는 팔에 뭐가 돋았다며 긁어대더니 피가 줄줄 흐르기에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네, 당뇨 때문에 피가 줄줄 난다 하대요. 아직도 생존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10평도 아니 되는 집에 주방 옆에 얇은 어디서 주워다 걸어둔 커튼을 쳐서 방 한 개 만들어 그렇게 초라하게 살더라고요. 기생충 가족이요. 4명이요. 벽에 걸어둔 첫 번째 강간범인이 내 딸 소라 지갑을 뺏어 샀던 이것저것 갖고 왔었죠. 네, 택시로 2번 날라왔습니다. 잘 먹고 잘 사냐? 기생충 가족아, 잘 먹고 잘 사느냐? 잘 살아야지 왜 여기 있느냐? 어? 강남에 가서 최고의 100억짜리 아파트에서 살아야지. 가족 전체가 기생충을 하고 내 가족을 풍비박산하고 다 죽였으면 떳떳하게 떳떳하다면서 강남에 가서 살아야지.
수준 높은 이곳에 수준 높은 분들이 거주하는 곳에 왜 강간범인 가족이 사느냐? 그토록 귀한 아들이 변한 것은 초란 8평 고시텔에 살고 있단 것 발전한 거죠. 네 식구가 살다 세 식구가 8평으로 한 사람 줄여 지구촌에서 제일 더 센 마누라랑 아들과 그렇게 한 지붕 두 가족으로요. 애미는 귀한 아들 보호하려고 땡땡 보험설계사 다니면서요. 현재는 요양보호사라죠. 애미는 귀한 아들 보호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벌고 있네요. 거지 건성 근본을 어떻게 속입니까? 네, 비가 와서 대본이 비에 젖어서 잘 보이질 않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제 딸을 봉으로 삼을 준비를 하다 아니 되니 넘기고 넘기고 끝내 살 수 없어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냥 둡니까? 나라에서 아니 단죄를 아니해주니 엄마의 이름으로 대한민국의 거룩한
동네에서 뭐 하는 짓이야? 아, 일요일마다 와서 뭐 하는 짓이야? 잠도 못 자게.
거룩한
그만해.
그 바짝 가서 녹음해요.
아니.
바짝 가요.
아, 일요일마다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동네 와서.
거룩한 엄마 이름으로 처벌할 것입니다.
집에 가서.
소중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죄 짓고 진실을 덮을 순 없다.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와치를 숨길 순 없다. 인과응보란 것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중한 후원금은 변호사님 선임비에 사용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세칭 세간 단역배우 두 자매 자살엄마 장연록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